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시편 8편 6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를 알므로 말미암아 생명과 경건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을 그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영광과 덕을 누리게 해 주신 분이십니다. 베드로 후서 1장 3절 말씀. 사람은 주님의 손으로 훌륭하게 만들어진 하나의 몸이고, 사람은 그의 이성으로 주님을 알도록 인도하는 하나의 영이며, 사람은 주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매일 증명하는 창조의 영광이자 존귀한 존재입니다. 크리스티안 fürchte Gott gelehrt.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